나에게 말씀하셨지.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. 배신은 안 된다. 너의 근원은 family다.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.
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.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. 믿으면 안 된다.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. 초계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.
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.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. 밀리면 안 된다. 너는 무조건 주인공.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.
Yes, Papa, family my heart. Yes, Papa, knife in my hand. Yes, Papa, music in my soul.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. 자, 여러분, 우리 스트레스 좀 날려볼까요? 아까보다 좀 더 큰 목소리로 가볼게요. Family, 나, music, 아, 이거 안 되는데. Family, 나, music, 조금 커졌네. Family, 나, music.
우! 자, 여러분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자, 일어나서 우리 펄쩍펄쩍 뛰어봅시다. 카메라가 맨날 찍으면 뭐합니까? 그거 찍어서 뭐해? 맨날 똑같은데. 이, 그 카메라보다 지금 이 순간 펄쩍펄쩍 뛰면서 스트레스.
지금 이 순간 오 지옥에 나가라.
아우, 짜증나 진짜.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, 아. 그러니까 카메라를 찍는 거 좋죠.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면 다른 사람이 찍은 게 있고 내가 찍는다고 자, 달라? 카메라 좋아요? 좋은 거? 어, 좋아 보이네. 그래. 하지만 이 순간을 우리가 즐겨야죠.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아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
어.
Family! Family! Nine! Music? Music?
Family! Nine! Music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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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mily! Nine! Music!
아, 좋아! 아, 잘했어요. 조금씩 막 올라와. 조금씩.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.
열다섯 분 정도.
아니, 내가 뛰어를 안 해서 그래. 봐봐라. <clears throat> 좀 이따 뛰어 하잖아? 난리 난다, 오늘. 오늘 난리 난다. 자, 다시 가볼게요. Family! Nine! Music? Music?
아빠 드디어 깨달았어요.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, 이탈리아 레스토랑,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. 펠리 비즈니스 제시야 정말 잘할 거예요.
가자!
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. 아빠의 갱스터 오래 물속에 물건했지.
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. Oh yes, Papa, family in my heart. Oh yes, Papa, life in my head. Oh yes, Papa, music in my soul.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. Papa, yeah, Papa.
리차드가 진행 다 해주시던데.
네. 아, 맞다. 아, 아, 그거예요, 오늘 오늘 자, special 커튼콜 special 커튼콜 때는 여러분 그 이거 봐요. 뛰니까 우리가 더 어?
지금 맞아요.
이 흥분해갖고 내가 숨이 차잖아. 소름 돋고 막 이런 거예요.
왜 소름 돋는지 알아?
<laughs> 자, 우리 들어갔다 나오면은 이 카메라 꺼주시는 거 네, 갔다 올게요. 고맙습니다.
예?
아, 그걸 안 했구나. 여기서 찍히는 거야.
그냥 또 와.